안녕하세요 여러분, 해옥채널입니다. 요즘 무더위 속에서 잘들 계셨습니까? 와, 올해는 너무너무 더웠죠. 예, 이번에는 우리 샵에서 키우고 있는 우리 게발선인장을 제가 그 화분을 다 교체를 했습니다. 예, 분갈이를 해서 다 교체를 했는데 이번에는 화분에 그 숨쉬는 화분에다 이렇게 심었답니다. 제가 항상 이렇게 긴 화분에다가 게발선인장들을 심었는데 이제 나이도 들고 허리도 아프고 팔도 아프고 <laughs> 그래서 지금 제가 아주 가볍고 숨 쉴 수 있는 아주 잘 클 수 있는 화분으로 다 바꿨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 화분입니다. 이 화분인데 이게 숨쉬는 화분이냐고요? 아니요, 이거는 지금 플라스틱 화분이랍니다. 플라스틱 화분인데 요 아주 가벼우면서도 아주 단단하고 아주 잘 나왔어요. 그래서 요 밑에를 한번 보세요. 밑바닥을 보시면은 정말 이 밑바닥 전체가 숨구멍이 훤히 트여서 아주 그 흙을 담아도 숨구멍이 커서 이게 바람이 술술 들어갈 수 있는 그런 화분이랍니다. 그리고 옆에를 살짝 보시면 다리가 있어요. 다리가 있어서 이게 또 밑에서 딱 붙어 있으면 그 숨쉬기가 아주 힘들잖아요. 바람 들어가기가 힘든데 이렇게 다리가 있기 때문에 그 이제 바람도 잘 통하고 숨구멍이 이렇게 밑바닥 전체가 다 돼 있기 때문에 정말 잘 자라요. 이걸 제가 심어봤더니 너무너무 잘 자란 그런 화분이었어요. 그래서 제가 사기 화분도 모양은 나고 예쁘지만 이런 화분에다가 이렇게 플라스틱이지만은 아주 가볍고 좋잖아요. 그리고 들기도 좋고 또 화분도 숨구멍이 이렇게 커서 바람도 잘 공기도 잘 통하기 때문에 아주 잘 자랄 것 같아서 제가 지금 깊지도 않고 이렇게 낮은 화분을 다 준비를 해서 제가 이렇게 분갈이를 다 했답니다. 나중에는 한번 분갈이 한 걸 보여드릴게요. 자, 일단은 분갈이 해놓은 걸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분갈이를 해서 지금 여기에 있던 그 선인장을 다 뽑아서 작은 화분으로, 이거 작은 건 아니에요. 이거 넓기 때문에 괜찮아요. 이게 충분합니다. 넓으면서 이게 이제 밑둥이 낮은 걸에다가 심었어요. 얘들은 뿌리가 짧기 때문에 이렇게 깊은 데다가 심으면 조금만 무리가 가는 게 있어요. 그래서 뭐 이제 용도 이제 그 잘 키우면은 이렇게 깊어도 잘 자랍니다. 잘 자라긴 잘 자라는데 요즘에는 날씨도 덥고 너무 이제 기온에 따라서 화분도 바꿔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시원하게 공기통이 아주 잘 통한 곳으로 했습니다. 요즘에는 너무 날씨가 덥기 때문에 얘들도 몸살하는 것 같아요.
이렇게 긴 화분은 밑에가 그 숨구멍이 아주 작습니다. 이렇게 쪼매납니다. 숨구멍이 작기 때문에 얘들이 이제 너무 요즘에는 이제 기후가 달라졌기 때문에 이제 많이 덥잖아요. 그래서 이제 날씨에 맞게 숨구멍이 아주 그 바람 공기 그 화통이 잘 되도록 하는 그런 이제 선인장으로 바꿨는데요. 이렇게 바꿔놓고 한참 됐는데도 아주 싱싱하게 더 짱짱해진 것 같아요, 선인장들이. 그래서 이게 다 지금 많이 지금 바꿨어요. 지금 거의 뭐 이렇게 바꾸다시피 해가 이렇게 다 분갈이를 다 했답니다. 근데 아직은 몇 개가 남았어요. 나중에 분갈이 할 때 보여드릴게요. 얘도 지금 분갈이를 해줘야 됩니다. 얘도 지금 선인장 크고 화분은 작고 길고 그렇습니다. 이런 거 다 이렇게 얘도 지금 대가 아주 묵은둥인데 이렇게 해놨는데 아주 짱짱해요. 지금 얘들이 화분 분갈이가 잘못됐으면 그 시들시들해질 텐데 오히려 더 싱싱하고 더 짱짱한 것 같아요. 얘들이 지금 분갈이 한 지가 한 일주일 됐습니다. 제가 일주일 동안에 다 했어요. 그랬더니 오, 그런대로 뭐 짱짱하게 아주 잘 크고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. 그리고 예, 그 화분, 긴 화분에는 이런 식물들은 아주 잘 큰답니다. 얘는 자스민입니다. 자스민이 보라꽃이 아주 예쁘게 피는데 지금 이제 보라꽃이 떨어졌어요. 많이 폈었는데 지금은 이제 햇빛을 많이 봐주면은 계속 피는 그런 선인장, 그런 식물인데, 예, 이렇게 깊은 화분에다 흙이 많이 담길 수 있도록 얘들은 이제 뿌리가 길기 때문에 제가 자스민을 이렇게 긴 화분에다 심어놨고요. 그리고 우리 이제 선인장들은 얘도 이제 나중에는 저는 여기는 숨구멍을 뚫어져서 괜찮긴 한데 그래도 얘도 이제 저 똑같은 화분으로 다 분갈이를 해줄 겁니다. 그래서 제가 들기도 좋고 가볍고 또 공기 구멍이 크기 때문에 얘들이 숨도 많이 쉴 수가 있잖아요. 공기가 이제 많이 잘 통하기 때문에. 그래서 이제 이 화분으로 다 바꿔줄 겁니다. 얘는 이제 화분이 낮기는 해도 조금 넓어요. 이쪽에가 이제 폭이 넓습니다. 큰 데다 심어줬어요. 얘는 좀 묵은둥이고 또 이 숲이 많기 때문에 화분이 좀 넓어야 될 것 같아서 넓은 데다 이렇게 심었습니다. 자, 이 선인장도 역시 그랬고 여기 또 선인장도 그렇고 다 심어놨는데 지금 아주 싱싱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. 예, 제가 우리 선인장 다 지금 바꿔주려고 지금 하고 있어요. 예, 많이 바꿨죠? 선인장 많이 바꿨습니다. 그래서 이제 날씨도 너무 덥고 정말 이제 앞으로 잘 견뎌주려면 앞으로는 계속 날씨가 더 뜨겁고 덥기 때문에 예, 될 수 있으면 이제 그 화분에 따라서 이게 화분을 좀 짧은 곳으로, 예, 이게 높이가 짧은 곳, 낮은 곳, 그러니까 그리고 옆에는 약간 좀 옆으로 퍼졌어요. 지금 그런 화분에다 다 옮겼습니다. 여러분들 다음에도 이제 얘들이 얼마나 잘 자라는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나중에 자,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. 자, 화분입니다. 이건 플라스틱이고 아주 저렴해요. 얘들은 비싸지도 않아요. 정말 쌉니다. 예, 요런 화분, 오, 얘 화분이 가격이 정말 싸요. 한 4,500원 정도밖에 안 합니다. 아주, 예, 가볍고 또 이쁘죠. 하얗고 이쁘고 또 선인장들이 이 그 공기가 잘 통하는 이 화분이기 때문에 엄청, 예, 앞으로 이제 선인장이 잘 자라줄 것 같아서 너무너무, 예, 잘 산 것 같아요. 그리고 분갈이를 잘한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, 예, 보시고 괜찮으면 여러분들도 한번 이렇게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사기는 다 빼내고 제가 이렇게 숨구멍이 아주 큰 화분으로 다 교체를 했습니다. 여러분들 다음에는 이제 분갈이 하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오늘 또 더운 날씨에 건강 조심하시고 시원한 이제 하루 되세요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